세계 걷기 릴레이 행사를 TAFISA가 진행하기 위해서 모든 국민이 그 나라의 걷기 운동에 참여하도록 독려하기 위한 행사의 하나를 오늘 여러분들이 우리 한국에서는 올림픽 메달리스트이고 또 올림피안이면서 한국 체육의 지도자로 존경을 받는, 그리고 지금 국민체육진흥공단 한국의 체육 재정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조재기 이사장을 홍보대사로 모시게 된 것을, 그리고 TAFISA 명예대사로 임명하게 된 것을 여러분과 더불어서 매우 영광스럽고, 올림픽에 꽂힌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황영조 선수를 또 명예대사로 우리 임명하게 된 것을 정말 기쁘고.
걷기날 행사는 지난 30년간 꾸준히 진행되어 온 생활체육에 통한 보다 더 나은 세상 만들기 위한 타피사의 간판 프로그램으로 아니할 수 없습니다. 이번 행사는 전 세계 TAFISA 회원국의 회원들이 시민들이 24시간 동안 지구 한 바퀴 도는 릴레이 형식의 걷기 운동을 형태로 진행됩니다. 이를 통하여 코로나19를 극복하는 의지를 다지고 생활체육의 중요성을 모든 시민에게 각인시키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.
이 코로나를 극복하는 데는 걷는 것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우리 체온이 1도 올라가면은 면역이 30% 증가한답니다. 그래서 조금 걸으면은 금방 체온이 올라가니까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이 코로나 19를 퇴치하는, 그래서 시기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, 앞으로 우리는 이런 행사라든지 적극 열심히 참여하고, 또 제가 힘은 모자라지만은 힘 있는 대로 도우겠습니다.